안녕하세요. 보면 돈 되는 TV 차길재입니다. 자영업 요즘 너무 어려우니까 고민 들어주는 남자입니다. 지금 이제 매스컴도 이렇게 나오네요. 급증하는 부동산 이 금융부채로 인해 가지고 이번에 코로나발 이 복합금융위기 이런 얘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옵니다. 상당히 저도 이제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그거로 인해 가지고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코로나가 오기 전에 사실은 제가 그 자영업을 오래 했지 않습니까? 35년을 했는데 그 몇 년 전부터, 요 몇 년 전부터 경기가 화강 오면서, 그리고 제도는 까다로워지고 사람들이 뭐 또 그렇고 시간을 또 제약을 두고 임금은 갑자기 올라가니까 제가 그 국내가 사실 어렵다고 이래가지고 해외를 많이 돌아다녔었습니다. 중국을 1차적으로 많이 다녔었고, 그 다음에 베트남을 집중적으로 뭐 수도 없이 다녔죠. 수도 없이 다녔는데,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러면서 사실은 미얀마도 이제 수시로 다녔고요. 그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또 캄보디아 프놈펜을 많이 다녔는데, 제가 내린 결론은 사실은 캄보디아 프놈펜을 주시를 했습니다. 거기에 딱 꽂혔다 이럽니다. 사실은 베트남 그 호치민 바로 옆에 동나이나 그 다낭 옆으로 호이안 쪽으로 이런 쪽으로 사실은 처음에 이렇게 마음 뒀었는데 동나이를 많이 뒀죠. 왜냐면은 우리 서울 수도권이, 서울이 커지니까 수도권이 넓어졌지 않습니까? 커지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 같으면은 서울에 딱 붙어 있는 밴두리 쪽에 끝자락에 가서 틀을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, 그래서 동나이를 지목했죠. 호치민에서 약 30km 정도밖에 안 되니까 거기가 강한 땅이 있고 우리 기업들이 한 400개 있으니까 그쪽으로 주목을 했었는데, 캄보디아 프놈펜을 가서 쫙 이렇게 살펴보니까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, 그 호텔 옥상에서 이렇게 쫙 내려보면은 그 우뚝우뚝 솟는 게 그 리조트라든지 아파트 뭐 또 아니면 큰 대형 빌딩 건물들이 쇼핑센터 이런 게 우죽순처럼 착착착 올라오는데 와, 반했지 않습니까? 인구는 약 한 200만 정도 채 안 된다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프놈펜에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. 근데 외국인들하고 지금 하루 가동되는 게 한 350만, 400만 정도 움직인다 이러는데, 근데 활기가 엄청나게 넘쳐요. 활기가 넘치고 또 그리고 이제 제가 뭐 다니는 게 또 개눈에 뭐 밖에 안 보인다고 순부동산이라든지 장사하는 쪽만 다니지 않겠습니까? 일주일 내내 그 좁은 바닥에 툭툭이 타고 틈만 나면 카페 갔다가 식당 갔다가 부동산 갔다가 뭐 이렇게 하는데, 그 베트남하고는 또 다른 맛이 딱 나요. 우선적으로 편하다. 거기가 편하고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자신감도 생기고, 그리고 활력이 더 있다 싶은 생각도 들고요. 부동산이 폭발적으로 성장한다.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장사들이 카페고 뭐 이렇게 가보면 너무 재밌고, 활력이 넘치고 사람이 많더라. 또 이 툭툭이 같은 거 타고 다니기 또 너무 재밌고 수송이 그 차 타기가 또 재밌다. 그리고 공기 대기질이 상당히 좋아요. 공기 대기질이 좋고 또 언어는 영어로만 또 통하니까 너무 좋고 또 돈은 또 달러만 또 통용됩니다. 달러를 전부 다 통용을 하니까. 그리고 자기 자국 화폐는 그 잔돈 정도로 왔다 갔다 하지 실질적으로 달러가 전부 다 통용된다 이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니까 2006년도 이전에는 우리나라가 캄보디아 프놈펜을 그냥 장악하다시피 경제인들 들어갔었는데 그 이후에 2008년도 그 금융위기로 인해 가지고 우리 기업들이 그 캄보디아하고 좀 사이가 좀 안 좋아 가지고 일부 다 빠지고, 삼성도 사실은 그 어떻게 보면니까 그 삼성의 그 박닌에, 베트남 박닌 쪽에 하노이 옆에 박닌에 가서 지금 있지만은 처음에 계획은 이 프놈펜 인근으로 가려고 생각을 했었던 겁니다, 사실은. 근데 그 조건이 좀 안 맞고 모든 게 또 임금을 갖다 너무 너무 많이 제시를 해가지고 그 노동자들요. 그래가지고 그 베트남으로 틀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, 사실은. 근데 우리가 빠지는가 동시에 이제 신발하고 섬유 종류는 그쪽에 엄청나게 많이 남아가 있고, 그 프놈펜 인근에요. 많이 남아 있고, 거진다가 웬만한 하이테크 기업들은 다 베트남으로 다 옮겨버렸습니다. 옮겨버렸는데 그거 기회로 해서 중국이 그냥 쏟아져 들어가지고 지금은 차이나머니 공습이라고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프놈펜 한복판에 그냥 중국인 거리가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. 그리고 웬만한 건물 올라가는 거 호텔이다 뭐다 올라가는 거 아파트 그런 거 다 중국인들이 투자해가 다 합니다. 그래서 시진핑이가 제2의 캄보디아 프놈펜을 갖다가 자기들 그 마카오라든지 홍콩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조그마한 사이즈의 그런 자기 나라식으로 그냥 먹다시피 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뭐 지금 벌써 거기에 프놈펜에 지금 저 중국인만 하더라도 약 한 2만 명 정도 이상 몇만 명이 지금 들어가고 있죠. 한국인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 선교 활동한 분들이라든지 뭐 이렇게 있는데, 우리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는 뭐냐? 신발이라든지 섬유가 많이 들어가긴 했어도 실제로 그거는 뭐 저 임금 따물라고 들어가 있고, 금융이 장악했습니다. 사실은 우리가 참 아이러니하게도 정권에서도 많이 들어갔지만 KB금융은행이라든지 신한은행이라든지 이런 은행들이 다 거진, 지금 현재 그쪽에는 은행 거래가 아직까지는 많지 않는데 어쨌든 달러 통용이 되기 때문에 좀 유리하죠. 근데 우리나라 그 금융회사들이 거진다가 금융은 다 장악했다, 이렇게 봅니다. 아주 근데 기회의 땅이다, 제가 볼 때는. 근데 마음 한켠에는 참 지금도 역시 여기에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은도 마음 한켠에는 캄보디아 가고 싶은 생각, 프놈펜에 가서 그냥 활동하고 싶은 생각, 그런 생각이 온통 차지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아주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인천만한 그 인구인데 한 200만 정도 된다. 그러니까 인천만 규모도 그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됩니다. 또 그 강도 끼고 있고 아주 그 대기질도 좋고, 그리고 사람들이, 한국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요. 그리고 카페들이, 새로운 카페들이 우리나라식으로 막 생겨나고 있는데, 가보면은 카페와 그 레스토랑 식사하고 같이 하는 가게들이 주를 이루는데 장사들이 엄청 잘 돼요. 근데 이제 문제는 가게들이 좀 비쌉니다. 임대료가. 보증금은 없지만 월세가 우리나라 웬만한 수준 이상으로 아주 비싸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